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와이즈 이공팔육 머신에 관련된 몇 가지 셀프 인터뷰 같은 여러분들하고의 계속 어떻게 보면 마찰이 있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또 문의가 너무 많은 부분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제가 대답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. 어, 단적인 예로 뭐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, 좀 과장하면 뭐 매일 한 번씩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텐데, 다른 업체에서 예전에 구입하셨던 와이즈 이공팔육이 고장이 나가지고 그걸 좀 고쳐달라고 소, 정말로 막 사정하는 듯한 그런 전화를 자주 받습니다. 그러면 제가 절대 이제 반응을 안 하죠. 그게 뭐 그것 때문에 막 화를 내시고 막 짜증 내시고 소리 지르고 이런 경우까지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돈을 줄 텐데 네가 왜 안 하느냐, 너 그렇게 수리 잘한다고 이렇게 홍보글 올리고 나서 왜 내가 수리를 의뢰하는데 안 해주느냐. 그러면 제가 항상 드리는 대답은 그거죠. 구입하신데 이렇게 의뢰하시라고. 그러면 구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대부분 대답을 합니다. 나 어디서 구입했는지 모른다. 구입했는 업체가 없어졌다. 중고로 샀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죠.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왜 이공팔육 이 와이즈 머신에 대해서 다른 저한테서 구입하지 않은 다른 업체에서 구입하거나 병행 수입하셨거나 직구하셨거나 이런 분들을 수리를 안 해드리냐면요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 중에서 어 저도 이게 고장이 발생하면 되게 스트레스가 됩니다. <laughs> 이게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, 뭐 어차피 뭐 저야 뭐 제 장사고 제 브랜드로 하는 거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, 저도 이걸 고쳐낼 수 있을까 걱정이 팍 돼요. 의사가 당연히 뭐 진료 많이 보고 환자 많이 받아서 병원 잘 먹고 살게 하려면, 아, 나 정말 다 고칠 수 있다, 다 나한테로 와라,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당연한 거고, 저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수리 잘한다고 계속 회원님들한테 신뢰를 쌓으려고 홍보성 글을 적죠. 오늘은 이렇게 고장나서 왔는데 내가 이렇게 고쳐드렸습니다. 그러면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고, 뭐 저는 뭐 댓글이나 어떤 후기글 이런 걸 청탁하거나 종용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예, 그분들이 너무 만족하신다고 글을 적고 추천을 해 주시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는 것도 맞는데, 저도 걱정이 돼요. 내가 판매한 머신이 고장이 났다고 회원님들이 이렇게 뭐 카톡이나 전화나 이렇게 카페에 게시글을 적거나 이랬을 때, 과연 내가 이분들한테, 나를 믿고 산 이분한테 기대했던 그, 그만큼의 어떤 에이에스 깔끔하게 걱정거리를 해결, 해결해 드릴 수 있을까, 그게 되게 걱정이에요. 저 스스로도. 안 그렇겠어요? 막 나는 무조건 다 고칠 수 있어. 난 저는 그런 마음이 더 거만하고 그게 더 불안정된 그런 사업자의 마인드 같은데, 하여튼 그래요. 그래서 저한테도 되게 부담이에요. 팔지만 돈 더 받고 팔고 싶어요. 이런 스트레스를 저는 안고 살아야 되잖아요. 여러분들 어제도 주말이었나? 주말에 일요일 날도 이제 문자가 와요. 열 시 뭐 열한 시쯤 돼서 다들 이렇게 예의를 갖춰가지고 아우 사장님 또는 기필코님 늦은 시간에 죄송하다고. 근데 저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어, 괜찮다고, 나 오늘 연락 너 말고도 연락 계속 받고 있다고. 그래서 숨 넘어갈 듯이 급하면 그냥 전, 전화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카톡 보내시고 하시라고. 왜냐하면 저는 이런 걸 서비스를 얹어가고 판 거잖아요, 여러분들한테. 그래갖고 정말로 막 무례하거나 보면 조금 밑갈시럽게 아주 좀, 좀 태도가 좀 다른 좀 안 좋은 분들도 있어요. 구입해 하신 회원님들 중에서 꼭 그런 것만 아니면 저는 그냥 받아들이고 살아요. 전화 오면 전화 받고, 운전하면서도 전화 받고, 밥 먹으면서도 전화 받고, 애, 우리 아들이 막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그래도 전화 받아요. 나 이런 상황에서 네 전화를 받고 있는 거니까 괜찮다고 이야기하라고. 우리 집 사람도 이제 이해를 하고, 이게 이제 제 삶하고 같이 가는 거니까요. 결, 그거죠 뭐. 나도 내가 고쳐줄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된다. 여러분들이 고장이 나면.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의뢰한 것 중에서 이렇게 상황이 발생한 것 중에서 단 한 건도 제가 못 고쳐드리거나 해결 못 해드린 건 없었어요. 다행스럽죠. 그리고 돈도 얼마 못 받겠어요. 미안해가지고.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다른 업체에서 샀거나 뭐 돈을 얼마나 줄 테니 좀 고쳐달라 이런 분들은 아예 제가 대꾸를 안 해요. 그쪽에서 의뢰하시라고. 나는 이런 걸 이렇게 약속하고 내 머신을 찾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바보 아니에요. 더 직구도 할 수 있고 병수입도 할 수 있고 또 다른 중고도 살 수 있고 다른 업체에서 저보다 또 몇만 원씩 파는 사람들 있어요. 누군지도 대강 알고 한데 그런 업체에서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기필코란 사람한테 정상적으로 구입하고 나중에 내가 당당한 권리를 주장하겠다. 또는 에이스 상황이나 내가 좀 불안하거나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이 사람이 워낙 지 손님은 잘 챙기니까 살갑게 대해주니까 나는 이런 걸 선택하겠다. 이렇게 구입하신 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? 철저하게 나눠야 돼요. 이거는. 제가 내한테서 안 산 사람을 막 못되게 할 수 없는 대신에 내, 나를 선택하고 내 물건을 산 사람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. 첫 번째, 저도 고칠 수 있을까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. 오면. 근데 대부분 고칠 수는 있는데도 불구하고 걱정이 항상 돼요. 굳이 뭐 수리해갖고 제가 돈을 얼마 벌겠어요. 그러니까 그 돈 벌겠다고 제가 이런 걱정을 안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. 음, 그래서 돈도 귀찮다 이런 거는 어차피 내한테서 사는 사람 관리해 주는 것만 해도 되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누는, 절대 이제 안 해드리는 그런 이유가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좀 이런 이야기 해도 되나? 좀 밉잖아요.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파는데 그 분들이 분명히 선택을 하셨을 거란 말이죠. 조금 더 싸거나 안 그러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겠죠. 저는 어 최대한 좀 뭐라 그래야 되노? 또 이런, 이런 표현도 좀 위험할 수 있는데 합법적으로 하려고 애를 많이 써요. 정상적으로 이렇게 수입하고 통관세 지불 다 하고, 그리고 국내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잘 없을 텐데 대부분 뭐 자기가 쓰는 것처럼 들고 들어와 갖고 이렇게 판매하거나 이런 식이죠. 근데 저는 그렇게는 안 하고, 음, 케이씨 인증 이런 식으로 받고, 이거 이제 인증서입니다. 이것도 돈이 많이 듭니다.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. 그래 한두 대 팔고 뭐 이런 개념, 뭐 일 년에 뭐 열 대씩 요래 팔아갖고 이런 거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, 사업자들이. 왜냐하면 남는 수익보다 인증 절차에 들어가는 비용이 더 크거든요. 그리고 요렇게 이제 케이씨 여기 밑에 작게 보이시지만 여기 제 기필코라고 지피케이로 나와요. 여기에 이제 인증 스티커도 붙어가 나가고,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대한민국에서 정식적으로 판매하기 위한 모든 그런 절차나 과정의 인증 비용이나 이런 걸 다 저는 다 지불하잖아요. 그러니까 들어가는 비용이 그냥 몇 대씩 들고 와서 파는 사람하고는 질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저도 이제 그렇게 몰래 팔고 싶죠. 근데 이제 수입하는 규모가 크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인증도 다 받고 이제 정식적인 그런 세금이나 이런 개념에서 다 모든 부담을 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소량으로 조금씩 싸게 판매하는 그런 사업자들하고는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더더욱이 저한테서 구입하신 분하고 구입하지 않으신 분하고는 분리를 하는 거고, 제가 막 어, 너 씨 인증 절차 안 받고 팔고 있네 이런 식으로 다 반응하거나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. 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, 저도 어떤 부분에서는 그런 식으로 소량으로 판매했었던 적도 있었을 거예요. 또는 저도 뭐 본의 아니게 그런 식으로 판매할 수도 있는 상품이 앞으로도 있을 거고 지금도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걸 하나하나 다 막 신경 쓰고 이렇게 하기에는 이제 나아가야 될 시선이 다르니까 그분들은 그렇게 이제 판매하시는 거고, 그거 갖고 내가 뭐라 하지는 못하겠고요.
음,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겠어요? 이렇게 기필코를 믿고 구입하시는 분을 더 이렇게 관리하는 거고, 저는 더 이렇게 인증 비용이나 통관세나 이렇게 필요한 그런 모든 비용 부담을 안고서 이 가격을 책정하는 거죠. 예, 그래서 마냥 너무 싸게 드릴 수는 없고, 또 장래에 발생하는 에이에스 건에 대해서 제가 부담해야 되는 그런 리스크도 어느 정도 가격에 포함되어 있겠죠. <laughs> 저는 더 많이 포함시키고 싶지만 또 그렇게 못하는 부분도 있겠죠. 음, 기분 나쁘게 안 들리셨으면 좋겠는데, 음, 이제 구입 고객이세요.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음, 기술을 배우고 배우려고 시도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그렇게 제가 오픈하거나 이렇게는 안 했어요. 잠깐만요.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도 마냥 다 기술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거 이렇게 수리하다가 안 돼 가지고 이거는 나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소위 이제 바보가 돼 있어요. 이런 부담을 다 안고 판매하는 거예요. 고치는 거고, 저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, 간혹 가다가 이런 일이 생겨요. 그러니까 한 대 뭐 팔아가 얼마 남는다고 이런 건이 몇 건 생기면 이제 뭐 피해를 토하겠죠, 완전. 어, 이제 전화를 해 오셔가지고 이제 수리를 의뢰하셨는데, 제가 이제 그건 도저히 안 되겠다. 저는 제 것만 판매한 것만 책임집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설득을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, 또 전화하셔가지고 그럼 내가 당신 걸 사겠다. 사, 사는 조건으로 이거 좀 고쳐주면 안 되냐. 아, 그래도 안 된다 했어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수리를, 수리가 되면 중고로 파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담을 좀 줄이시려는 그런 목적도 있을 수 있었는데, 제가 이거를 딱 수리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제 책임이 돼요. 고장나면 또 다 계속 제가 해야 되고, 어, 그 사람 해줬는데 너는 왜, 나는 왜 안 해주냐. 그때부터는 제가 완전 뭐 수리공이 돼버리는 거죠. 어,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제 거절을 하는 거고, 그래서 결국에는 구입을 하셨어요. 구입을 하시면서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막 수리를 위해서 거짓말을 많이 하세요. 수리받기 위해서 뭐 산다 했다가 결국에는 안 사거나 뭐 이렇게 많은 시도들을 해보시는데, 이제 제가 철저하게 이제 그런 거는 방어를 하니까 잘 안 되는데, 이렇게 구입하시면서 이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겪어보니까 에이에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된다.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사는데 기필코라는 당신은 에이에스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질 거냐. 아니, 고장나면 전화하라고. 내가 안 죽는 다음에는, 내가 이 사업을 계속 하는 다음에는 내가 책임지고 알아서 해드리겠다고. 뭐 자질구레한 그런 고장 이런 거는 내가 안내를 직접 카톡 영상으로 또 전화로 바로 해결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, 그거 아니면